안녕하세요. 허상밥상입니다. 봄에는 풋마늘이 향긋하고 달짝지근하고 맛이 있죠. 풋마늘 반단을 가지고 제가 풋마늘 고추장 무침 매콤하게 나물무침 해보겠습니다. 마늘을 정리를 했는데요. 씻을 때는 지금 마늘 잎 사이 여기가 흙이 많이 있거든요. 여기를 벌려가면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흙이 많이 있어서 여기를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. 풋나물을 제가 다 씻었는데요. 데쳐 보겠습니다. 이대로 데치면 줄기하고 잎하고 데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5cm 길이로 잘라주세요. 잎과 줄기를 따로 데칩니다. 줄기가 너무 두꺼운 거는 이렇게 반 잘라주세요. 이렇게 데쳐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허상밥상입니다.
굵은 소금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. 풋마늘 머리부터 넣습니다. 뿌리 부분 두꺼움부터 넣어주세요. 한 번씩 좀 데쳐졌다, 반 정도 데쳐졌다 싶을 때 풋마늘 잎을 넣어줍니다. 풋마늘은 너무 데치면 질겨지니까 이렇게 파릇해졌다 이럴 때 꺼내주세요. 꺼내서 찬물에 헹굼을 빠르게 열기를 빼주세요. 마늘 고추장 무침 해보겠습니다. 고춧가루 반 큰술, 고추장 반 큰술, 쌀 조청 반 큰술, 소금 3분의 1 큰술, 깨소금 1큰술, 참기름 1큰술 무침을 해줍니다. 직간장 3분의 1 큰술. 풋마늘 고추장 무침 마무리하였는데요. 제가 세팅을 예쁘게 해보겠습니다. 풋마늘 고추장 무침 마무리하였습니다. 매콤하면서도 데치면 단맛이 있어서 봄 향기가 납니다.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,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감칠맛이 맛이 있습니다.